점점 더 이게 왜냐면
기배동이 아니라 화성시예요?
예.
화성이나 어디나 똑같다는 거야.
화성시는
제가 있는
화성시
너무 공원.
봉담 지역에서 제가 일을 했지만
네.
우리 동네
거기 보면 학생들이 많이 와.
교통이 어떤 거?
네.
저희 셔틀버스가 다니니까요.
예? 어른들도 많이 오고 그러면 다 애들이 배우는 게 어른한테 배우는 게 뭐냐.
뭐 교통체계가 잘, 잘 갖춰진 거고 교통체계가 잘 갖춰진 이렇게 좀 그래야지 교통이라고 말하면은 뭐 공원이 조성돼야 되는 것도 새로 아니면 뭐 어떻게 쪽으로 해서 얘가
그러면 내가 좀 모르니 이렇게 좀 이렇게 정리 좀 될지 알고 다 이렇게 좀 해놓으면 걔들도 따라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기반
바라는 모습을 예.
그런 게 문제인데 어떤 모습을 바라세요?
일자리 창출할 수 있는
앞으로 왜냐면 우리가 바라는
그런 것도 어떤 화성시 같은 경우는
와서 살아보니까 쇼핑 문화가 없어서
도로가 충분히 좀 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수 있어요.
도로, 저도는 잘 돼요. 도로, 도로가 잘 발달된 화성.
각 쇼핑 센터. 네, 있었어요.
자, 여기 퍼실리테이션 적을 때는 요 매직으로 해주시고요.
아니 아 생각하죠.
그림 그릴 때만 신경을
맞아,
도로가
쓸게요.
없어.
여기 어쨌든 저
그런 생각
우리가 수원으로
기배동
해도 회의하는 거예요.
나가야 돼.
네, 요, 지금은
기배동에 사시는 거니까
화성시 모습, 미래 모습을 그 전투 비행장 그 이전 예.
여기 기배동하고 이제 좀 이따가 전투 비행장 이전에 관해서 또 심층적으로 할 거예요.
근데 도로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네, 도로가 발달된 화성.
나가야 돼.
아니 전투 비행장 이전 계획을
지금 지금 저기 그 우리 화성시
그거 할 거예요, 좀 이따가.
미래에
가볍게 하는 거고.
제가 그걸 한다 그러면은 근데 시민들이 편리한 주거
대학병원이 많이 나왔어요, 다른 데서.
대학병원이 있어야 돼.
생활에서 문화생활을 영위하면서 체계적으로 발전하는 화성시
수원대학교가 있어. 근데 저 의대가 없는 것 같아, 수원대.
그
뭐 이런 식으로
응?
의대가 없잖아요.
한다면은 뭐 미래가 아니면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자연 친화적으로 했으니까 자연 친화가 들어가는
그러게 의대가 없어 수원대가 그래도 알아주는 대학교. 아니면 협성대에서 나와도 되는데.
우리 선생님.
뭐, 친, 뭐 친환경도 있고 뭐
우리 선생님은 또.
면적이 안 나오잖아요.
그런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환경에서 뭐 편리하고 체계적으로
그러니까 면적이 안 나오죠.
네,
발전하는
계시니까 또 공무원 공무원님 계시니까 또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화성.
자 근데 동탄은 어차피
비판하는
그러면은 그 오늘 나오겠다는 이유가 있으잖아요, 그렇죠?
신, 신도시로 딱 그 얘기 정답이 개발이 되잖아요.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봉담은 뭐 봉담도 난개발해서 좁게 개발이 되긴 하지만 기존에 개발된 데에다가 우리 주민으로서는 뭐 어떤 그 어떤 뭐 동으로서의 분야에 대해서
우선 비행장을 지금 그거 저 보세요. 다른 데서 하세요.
어쨌든 그거는 안
네.
30년 전에 화성은 완전 지금 농촌
보여지는 건데 보여지는 것조차도
예, 예, 지금 그 읍이냐 동이냐에 따라서 전부
지역에서 도시가 될 것 같아. 김정일이 김정은이 그 똑같은
네, 그런 거 말고 어떤
화성시가 가졌을 때는 쾌적한
얘기를 못 똑같은 거예요.
새로운 이미지를 가지고
도시
안전한 아니면
이미지를 가지고 화성 그러면 그거 말고 다른 걸 하나 내세울 게 생겨야 된다 이거지.
그다음에 그거는 뭐 이제 뭐
아 이미지 브랜드
아니 그러면은
예, 예.
이미지가
어쨌든
화성
어,
내년에 수렴하면
브랜드를 만-
네
수렴되면은 11월 되면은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그 이미지가
새로운
행복한 도시가 될 것
없어요.
브랜드 이미지의 화성을 원하신다.
같아요라고 이제 화성을 뭐 저희가 이제 슬로건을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뭐 이 중에 하나를 고를까요?
네. 어, 와우, 아버님 이거 엄청 떨리시네.
아니면 저기에서 저기로 하시는 게 좋을 건지.
화성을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저기 그 송산 그린시티 있는 데다가 뭐 한다 했잖아요.
난 이게 네. 쾌적하고 불편함이 없는 게 시민의 꿈이거든요.
음,
요 예,
그런데 이게 개발되고 이게
테마파크.
테마파크를
음,
이루어져야지만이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을 것
그 길에 똑같이 해가지고
근데 이제
같아요.
저기 농민 민속촌처럼 가성 가성강 그 길에도
꿈이라는 부분도 이제 각자 생각하는 게 있는데 요게 이제 1, 1순위냐 요게 선생님 1순위가 될,
아니, 아니
있다는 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짜집기 하면
얘기돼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예,
되잖아요.
그렇죠?
트레이드
쾌적하고
예.
마크처럼.
불편함이 없는 시민이 꿈 없고
화성시가
없고 없는 환경이
있잖아요. 공용, 공룡을 화석지.
시민의 꿈이 이루어지는 행복도시 이렇게 짜집기 해도 돼요.
어, 길어도 된다는
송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어,
송,
야,
괜찮아요.
송산에.
뭐, 뭐 명문화는 사실
그러면 이쪽에 저기 뭐야 봉담 쪽이나 그쪽이 더 발전도 많이 되고 이-
앞으로는 애견들 갖고 있는 있으신 분들은 주민자치 교육받듯이 그분들도 교육 이수해야 돼.
어떤 어떤 식으로 발전돼야 돼요?
난 그렇게 생각해.
사람이 많이 모이겠죠?
내 가족을
그래.
더 증가가
막 이렇게
대화가
아니,
돼야지 더는
예요.
근데
예요자를
내 가족의 인구가
오겠어?
대화가
증가가
의무적으로.
예,
되면
그러니까
어,
그 저
당- 저,
의무, 의무
노래 같은
저기 좋아지고
사항이야.
경우는 화성시 같은 경우는 뭐
그러니까.
공장
지금
만약에
인구가 증가하고 이
의무적으로 칩 넣어야 되는 애들도 안 넣는 사람
안 넣어.
증가를 해서 우리가
많잖아.
그 칩을 못 넣는 이유가
이것들을 좀 이용해 볼
안 해.
뭐냐면
목줄도
방법은 없을까요? 화성
쉽게 쉽게 버릴
안 매.
발전을 위해서.
수가 없으니까.
그럼 나중에 자기가
이 전세 개통이 됐어요.
막
예.
그리웠다고 하잖아.
인구가 막 공장 인구가
추적당하는
강아지가 아파서 그런 게 아닌가?
늘어나요.
예.
이, 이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화성 발전을
아니야. 아이고 그런
아니
위해서 어떤
쓸데없는 생각.
만 원, 만 원, 천 원에 가까워요.
것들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신혼부부
만 원이요, 만 원.
강아지가 그냥 픽 이렇게 하고
주거단지를 만든다. 뭐, 뭐 여러 가지
아, 그건 안, 저, 안 되고 있어요.
운동에다 그래갖고
분위기가
뒤에다
다 하고 있어.
몽담 사람이에요?
이주구.
아니 농담이
거기가 지금 어제 저, 저 의장님하고 얘기했는데,
안 받는 거야.
아니 몽담 사람이에요.
나라에서 해줘도 안 해.
거기 막 이런 거를
그러니까 지금
깊어가지고 거기도 막 많,
해야 그 거기에
지금 얘기하는
여기도
공사를 배치하는 거야.
인천공항하고 또 어울린대요.
옛날에는 60, 60,
근데 한, 그
인천공항에 보면은
70년대는 여기
화성시에서는 뭐
충분히
비행장이 씨,
생태계가 파괴됐고 뭐 이렇게
호텔도 있고 물류단지도 있잖아요.
리조트.
얘기하잖아.
어, 어.
우리도 그걸 인정은
그런 걸 여기 해놔야 돼, 다.
그 리조트 단지 그 바다가
하는데, 인정은 하는데,
그러니
있으니까,
우린 괴로우니까 일단 어디 가면 좋지.
그 리조트를 많이 해놨어.
충분히 하고
여기 여기가 수원이 한국의 중심
여기 있으니까 거기서 매송에서 글로 뚫었지.
매송이 아니라 지금 바라는 값 잡나 어디로
도시잖아.
아니 그리고 저기
갖고
바람은 저,
중심 게다가
그죠?
바람은 저, 저, 저쪽에
가나 가까운 게
네.
바람은 다 저쪽으로
여기서 또 여기서 올라가서
그렇죠.
양양.
대응을 해야 되니까 그런
군사적으로 중심 도시래.
내후년에 때리고
거겠지.
어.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중심 도시다 보니 이 공항이 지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해해. 다
양옥에서 빼갖고 저기 가야지.
군공항이잖아요. 군공항. 음. 그러니까 군사적인 중심이 된 거야.
용산 그리시트는 금방 가요, 양옥.
거기 거기에 여기서 군, 군사 회의를 하는 거나 이런 게
용산 그린시티로
예.
아니라
그래가지고 저기
우리가
일류대교가 있고
그러니까 비행기가
열심히
그럼 글로 가는 거야,
일류대교가
얘기를 하면 여기서
하루.
사실은
정리를 해주시네.
저 비행장
빨리
응, 그렇지.
비행기
토론을 해.
네, 탑동 옆에 부원동 거기 살아서 거기는 정신이 없어.
또 우리 젊은 선생님은 우리 화성의 문제점 이거는 우리 화성의
여기는 약과야.
네, 그쪽이 더
합동이
발달을 초래한다.
커요. 거기가 훨씬 커요.
아 이것 때문에 또 어떤 마을은 그것도 있었어요.
성균관대학교 있기에 전화했다면은 전화는 놔두고 저거 문 닫으러 먼저
여기 도움되는 것 중에 바다가 있다, 아니면 동복항이
아까 얘기한 대로 그
달려가더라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저기
더 심한 현상이야.
장점이었고
저기
아, 말도 못했어.
자,
저기
근데도 거기도 보상이 안
단점에
단점이 그린벨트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됐어. 탑동만 됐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그린벨트 규약이 제약이
부원동이 부원동은
예.
많다.
그러니까 고색동하고 탑동만 됐지 부원동은 안 됐다니까.
그린벨트 제약이 풀리면 어떤 것들을 우리가 화성시 발전을 위해서 해볼 수 있을까요, 좌우님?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 지금은 지금 됐는지는 모르는데.
근데 이게 보상받는다고 그냥 아니 소음이니까
뭐 산업단지 유치한다든가 뭐 관광지를 개발한다든가
저, 저,
감내하겠다는 또 아니잖아요.
예.
그러면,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생활이에요.
네.
매일 그러니까 매일
산업단지 유치,
아니,
거의 매일.
관광단지,
그다음에
그것도 한두
아니, 뭐, 무리하게
주거시설을
번 그러나?
많이 생겨
예, 주거시설을 좀
시작하면 막
주거시설이.
만든다든지
몇십 번씩 막
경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주거 뭐 이런 시설.
화성은 지금 이- 앞으로 인구가 2030년도까지 인구 120만 정도 잡혀 있잖아요, 현재.
그렇다고 만약에 군공항이든 공항이 있어서 일자리나 뭐가 훨씬 더 좋아져서 막 엄청 번쩍번쩍해서 일자리가 생긴다면
네네네.
120만이 잡혀 있는데 실제 인구를
그래도 수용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분석해 보면은
그건 또 아닌가요?
네. 그거 아니더라고요.
동부권의
수용이
그러면
맞아.
70%가 몰려
맞아,
가능하다고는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없어.
동부권이라면 지금 기배동부터 시작합니다.
어, 네.
그렇다고
옛날 그 태안읍하고 동탄이 다 몰려 있는데 비정상적이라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네.
당시에는 다 당시에는 별거, 별거라고
예, 개발이 많이 돼야 뭐, 그래서 발전이 되는 거야.
빨리 가야겠죠.
생각했고 제가 알기로는 경주가 그래서
교통이 일단은 돼야 되겠네요.
교통이지.
교통.
KTX역도 그쪽으로 좀 옮겨주고 막 하는 그런 현상 보니까 결국은 결국 이거건데 이 보상이 어마어마하게 되면서 결국 더 잘
교통은 어, 어디, 동부와 서부에 교통을 발달을 시켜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발달을 해볼 수 있을까요? 철도, 버스, 또 어떤
철도,
살고 그
거?
철도가 우선 돼야 제일 발전이 많이 되는 거야.
동네가 발전되는 상황이 있는데 다들 바라시는 게 은근
철도.
그러니까 우리는
살짝 발전은 원하지 않고 엄청난 발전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볼
그러면서 이제 저기
우리는
수는 있다.
뭐야 교통 도, 저 도로가 뚫리고 그래야 이제 그 교통이 고속도로 그렇지 많이 고속도로 많이
아까 얘기한 것도 너무 소소한 거야. 솔직히 무슨 뭐 전철이나 뭐 간다고 해도 동탄이니 봉담이니 이런 데는 얘기가 있어도 우리는 진짜 시내버스 하나가 안 들어.
고속도로가?
그것도 동부서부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없어. 불청해줘도 마을버스 딱 하나야.
그걸 좋잖아.
근데도 계속 긁어도 이제 저번에도 그랬지만
동부서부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춘천은 경남
벽 보고 지금까지 얘기했거든.
동부서부 말씀하시는 거죠?
어?
아니라 교통비 두 개 되려면 도로부터 돼야 돼.
동부서부 4, 48,
그치?
도로는야 수원에서 들어오는 도로 여기까지는 우리
4, 4, 4단, 4천에
자, 자, 산업단지를
아파트까지는 딱 뚫렸지.
진짜 올려서
서쪽에 유치하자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회해서 나가도 돼.
그리고 관광단지도 하자고 하셨는데
일시적으로 한번 그랬어
아니 이
어떤 식으로 좀 진행하는 거?
정점에는.
도로는 그 도로는
어떤 거를
지금
그 바닥이 나와요.
제안할 내용은?
지금 성산
네.
여기까지 가지만
아니 그러니까
그린시티가
충이지
정류장 하나만 더 해서 우회해서 이렇게 나가면 돼요 돌아서.
완공되면 그 안에 호텔, 골프장 다 생성돼 있어요.
예, 예.
근데
없어. 이게 준공이 돼야 돼. 그러면 중국, 아니, 준공이 돼야 된다니까.
시작을 했어야지.
그러면 외국, 중국에 지금 그 뭐야, 상하이인가 어디 만들었다 했잖아. 그 전에 이게 시작했, 시작됐다고 원래 얘기가.
그래요. 근데 혹시 이건 어떨래요? 그 아까 얘기하신 것 중에
성산 그린시티의 관광단지를 조성하자는 거죠.
그렇죠.
테마파크니까 그거
화성시와 수원시
테마
이제 그거지.
경계여서 경계니까 변두리 쪽이니까 자꾸
파크니까 산업단지를 서쪽에 유치하고 왜냐하면은
거기가 매향리지?
이렇게 활성화가 될 수 있게 하는데 우리 동네는 사실 서울 가는 버스가 없잖아요.
매향리까지. 여기 인천공항하고 거기가 똑같아, 시간이.
서울 가는 버스가 많이 없어서 수원이 점점 줄어드는
음 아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지금 길을 살려내야지.
상황인데 수원에서 이쪽으로 가는 그냥 그냥 일반 버스들은
살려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 길을
많지만 경계버스는
자, 그럼 우리 아버님이
살면 살리지?
방 이거 어디지?
생각하시기는
여기는 소음만 없애면 돼, 소음.
과천 거기로 그냥 빠진다든지 이런 버스들은 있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차적 경계에 있기 때문에 관심을 그래서 직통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버스라든지 이런 것도 교통 이런 것도
맞다. 광역버스가 자, 이전을 하면은 되는데 이전 말고 또 수원의 많은 거를 어떤 식으로 좀 해결할 수 있을까? 이전
이,
해줘야 되는 거고
얘기는 했고
이전이지, 뭐, 이전에 하지 않고는 대책이
음, 지차적인
이전,
없지, 이거는.
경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목천도하고
이전, 이전, 이전 좋은가요?
무조건 이전이지.
음.
저쪽
어, 얘를 그러면 어떻게 좀 해결을 하고 개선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벌판이 채워지는 상황이 있는데
그 제대로 하려면 수원, 수원시 관할로 가, 들어가야지.
저도
수원 관할로
네.
광짜고 제가 봤을 때
옮겨라.
수원에 들어가든지
근데 그 들어가기 어려워,
기대되는 점은
지중화시키면 돼.
어려워, 실제로.
지중화시키라.
도시가스랑 교행지구가
아, 네, 좋은 의견이네요.
지중화시키면 되는 거야.
개발되면서 같이 여기도 연계되는
냄새 방지하는 기술이 그렇게 없나?
음식물 쓰레기도 화성 같은 경우는 지하가 괜찮아.
그리고 저것도 강점이잖아 아까 그 공업대학
딴 데 지하대가 있어요.
그 음식물 쓰레기도
여기는 영농은 지상이잖아.
공업대학 리모델 하면 관심 없고 그러면은 좀 이렇게 분산되거든요.
아, 비행장 소음부터 그럼 보상 좀 해달라고.
그 뉴욕은 다 망한 거야.
다시 한번 해요.
근데 이거 그 이거 안 나온다잖아.
12년 다 망했는데
그 데,
100만 원 받았다는
그때, 그때만 안 띄웠잖아요, 얘네들이.
그, 그, 그 데시벨인가 그게 그게
예.
그게 이게 소음, 소음이 여기가 75데시벨인가 돼.
모자인데.
근데 그게 안 나와요. 측정하면.
아니, 그때만 안 띄워서.
주변에 그 지역 회의는 지금 못하고 있지만 청소년 지역 회의도 있는데
지금 이게 비행기가 전에보다 많이 떨어진 거야, 지금.
요, 요즘 계속 쏘잖아, 지금.
청소년들도 이런 거 해서 만약에 와서 이쪽 지역 청소년들 이거 강하게 얘기한다면은 그
소음이. 시끄러워 죽겠어. 옛날에 낙하산 저기, 저, 그, 조명선 뿌리고 했어, 옛날에는.
옛날에
예,
응.
했죠.
시장이나 누군가가
우리 조명선 주소 다녔어, 초등학교 때.
낙하산 주소를 다니고.
어른들이 얘기한 거랑 청소년들도 얘기한
화성시가 어- 그 화성호
우리 화성 방향에 써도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말보단 생각 나는 대로 요거에 대해서 뭐
어, 이전을 하면은 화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발전하지 않겠어요?
아니면 아까 여기 팀장님 말씀하신 저걸
어, 어떤 부분에서?
응?
화성시로 들어오면서 뭐 전혀 반대라는 의견도
그, 아, 화성으로 이전이 들어오면,
화성호 이전
있었지만은 들어오면서 뭔가 그러면 우리가
안 된다면은 뭐라 그러면
예정인데 확정은 아니고 그런 얘기가 있는데 화성호 습지 그쪽으로 이전을 하면 화성시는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뭘 어떤 거를 처음에 저, 저 의정부 어쨌든 주민들의 혜택에 관한 게 뭐, 뭐를 될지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면 어떤 식으로 이게
이게 매향리학교에 강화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것도
거기 나와가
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화성시에는 이렇게 끝으로 끝으로 해서 의정부
저기 용사만 직구 살잖아요.
네.
쪽으로는 기아자동차랑 현대자동차랑 삼성
이게 들어가면 3분 교통이 발전하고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어.
내 땅이 비싸진다고요.
놀이
놀이기구랑 또 영어 영화 상영소라는 유니버설 영화 유니버설.
아버님, 세 개 이상 아버님의 생각을 적으세요. 찬성 이전 반대든 어떤 이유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
그쵸. 근데 그거보다 이렇게 철회 철회해갖고 일부 쪽으로 갈 생각이 있다는 이유가 뭐냐면 군공항이 온다는 거야.
아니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화성호 습지로 이전을 한다고 얘기가 있던데 그렇게 되면 화성은 어떤 영향을 받을지 좋은 영향이든 안 좋은 영향이든 뭐든 맞는 말이야?
군공항. 이 군공항이 우리가 몰라서 그러는데 이 궁이 그냥 비행기가 뜨고 내.
시청 이런 데서 기획 분야 내가
다 적으셨어요?
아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네, 이렇게 두 개 적으실게요.
자, 그럼 이쪽에 가서 들고 사진만 찍고
으쌰, 으쌰.
얼굴은 가려도
얼굴 가려도 되고.
가르쳐도 되고 뭐 V자를
마스크 써서 가려주셔야 돼요.
아니, 내, 내 의견인데 뭐.
하셔도 되고 그냥 D자가 V자를 빨리 와. 아 이게 뭐 퇴근해야 돼.
하나, 둘, 셋.
얼굴 가리셔도 돼요, 싫으시면.
뭘 얼굴 아니야 이거.
자, 우리 수원 비행장 이전을 화이팅하면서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할게요.
마스크 쓰셨는데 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